뭐 어디가 안 좋아가지고?
아이고, 몸살이겠지 뭐.
어이 뭐 형편없네 몰골이. 뭐 다리가 홀쭉해졌노. 이거 큰일 났네. 배만 툭 튀나오고.
요, 요 팔이 저리다 그래.
큰일 났네. 팔이 왜 저리 저리. 옛날 말에 또 뭐 안 좋은 거 아니라 또 이거.
어제 저녁부터 안 좋더니 결국 탈이 났다.
너무 일을 무리하게 해서 그러나?
아이, 팔이 좀 뭐 지동하고 아이고.
엄살도 부리지 않는 사람인데 못 일어나는 걸 보니 정말 심각한 모양.
또 혹시 풍이 왔는가 걱정이 돼가지고 그, 큰 걱정이네.
봄비가 내린 뒤 들녘은 더 바빠졌다.
빨리빨리 약 주고.
종묘회사와 계약을 맺고 무를 키워 무씨를 납품하는 종탁씨네. 땅이 기름져야 무가 잘 자라기 때문에 비료를 흠뻑 주고 지지대도 설치한다. 무잎이 크면 쓰러지지 않게 잡아줘야 하는데 그 줄을 달 지지대다.
봐봐, 일 바꿔서 할래요?
뭐?
응? 이거 당신하고 내가 그거 할까?
하는 대로 해. 나 괜찮아.
옛날에 혈압도 좀 있고 쓰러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또 팔도 많이 아플 것 같아서 내가 할라 그랬더니 굳이 자기가 한다 그러니까 놔둬 봐야 되죠.
쇠로 된 지지대 수백 개를 박아야 하는 작업. 비가 와 못한 일까지 해야 하기 때문에 몸이 좀 불편해도 쉴 수가 없다.
아이고, 팔이야.
이렇게 벼농사와 밭농사를 지어 삼남매를 모두 대학까지 공부시키고 결혼도 시킨 종탁씨다. 그날 늦은 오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딸이 온다고 해서 서둘러 일을 마친 종탁씨.
추운데 그걸 뭐하러 그렇게 앉아있어요? 자, 약 먹어. 추운데 이, 그러면 안 돼. 이래 앉아있는다고 뭐 저게 딸내미가 금방 오나? 때 되니까 때야, 때가 돼야 오지.
예천 가까운 데 사는 막내딸이 온다는데 안에 들어가서 기다려도 되련만 굳이 바깥에서 기다린단다.
이제 어느 마 있어.
딸도 딸이지만 더 기다려지는 건 손주.
인사하고. 할아버지한테 인사하고.
아이고, 우리 손주들.
안녕하세요.
어머나.
난 눈에도 안 보이네요.
아유, 뭐 이렇게.
난 눈에도 안 보여.
어? 아유, 뭐 이렇게 많이 사왔나? 응?
장난감도.
삼남매 중 막내딸은 일찍 결혼해 아들을 낳고 직장생활 중이다. 여섯 살인 손자도 남을 생각하는 마음씨가 할아버지를 꼭 닮았다.
어, 어떤 거 줄까요? 어떤 색깔?
아이고, 안 끄나. 아, 고맙다.
네. 그만큼 맛있어요?
준하이만큼.
준하이만큼요?
음. 음.
아직 나이는 어리지만 결혼하고 부쩍 어른스러워진 딸. 예전엔 돈을 잘 벌어 용돈을 많이 드리겠다고 했는데 결혼해 자식을 낳고서는 그 생각이 바뀌었다.
생각은 항상 이제 효도를 하려고 하는데 그게 생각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주 찾아뵙고 하는 것도 효도가 아닐까. <laughs>
막내딸이 일부러 직장 생활을 일찍 마치고 둘러서 함께하는 저녁상. 하지만 고기 반찬을 보니 친구 성배 씨가 생각나는 종탁 씨.
전화해봤어, 동장한테.
해보니까는 벌써 먹었대. 빨리 걱정하지 말고 빨리 먹어. 동장 자기 할 일 다 하면서 자기가 다 챙기니까 걱정하지 말고 빨리 먹어.
그래도 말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뭐 그래도 동장 뭐 자기 앞가림 다 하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얼른 우리나 잘 먹읍시다.
딸과 손자가 왔는데도 친구 타령하는 남편. 그러고 보니 오늘은 왕래나 연락이 뜸했다.
흘렸어?
비 오고 난 후라 그쪽도 많이 바빴던 모양.
아이고, 입꼬리 좀 땡기네.
아빠 어디 몸이 안 좋으셔?
아이, 뭐.
아까 니 기다리느라 그러잖아. 추운데 저기 계속 앉아있어가지고 방에 들어가라 그래도 말도 안 듣고.
어이구.
십오 년 전 젊은 나이에 중풍으로 쓰러졌던 종탁 씨. 그때 겨우 중학생이었던 막내딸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줄 알았다고.
건강이 항상 신경 쓰이고 또 쓰러지시면 또 어쩌나 싶. 응, 아빠 일로 와보셔.
힘들어하는 종탁 씨 표정에 가족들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는데
벌, 추운데 벌벌 떨고 있다가 응? 몸이 더 그렇잖아. 아까 진작 들어가라 하니까 말도 안 듣고.
이제 방이 뜨뜻하게 지금 낫겠지.
성격이 묻어나고 다른 사람에게 신세지기 싫어해 종탁 씨는 아파도 별 내색을 하지 않는데 얼마나 아프신 걸까 걱정되는 딸.
됐다.
아버지의 손을 잡아본 게 언제인지 손이 이렇게 거칠어진 것도 몰랐다.
손이 이제 할아버지 손이 다 됐고 이거 두께를 보니까 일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욕심이 없는 아버지가 삼남매를 대학까지 가르치느라 무리하셨단 것도 나중에서야 알았다.
저도 이제 자식을 키우고 있으니까 자식 생각하면 못하는 일이 없으니까 삼남매 키우면서 이렇게 다 고생을 했구나.
음.
고등학교 때부터 자취를 하며 생활비가 부족하다 투정을 부리면 혼내기는커녕 미안하다고 했던 아버지. 그땐 왜 그렇게 철이 없었는지.
왜 울어, 이놈아.
응. 아빠 손 보니까 마음이 그렇네.
나이가 들면 다 그렇지.
그만 울어. 네가 울으라 하니까 내가 눈물이 날라.
이제는 뭐 니도 열심히 살고 우리도 이제는 남은 인생 열심히 살아야 되지.
자식을 낳아보니 부모님의 마음을 알겠다.
아빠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저,
이제 효도를 받으셔야 하는데 혹시라도 아버지가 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으면 어쩌나 염려스러운 딸. 이 봄 아버지가 무리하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다음 날 아침.
아이고 죽겠다.
종탁 씨에게 안부 전화를 하는데
그 하루는 하루씩은 좀 빼먹지.
전화를 안 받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이 사람이 어디 갔을까 한번 들에 갔나?
농사일이 바쁘다 보면 전화를 못 받을 수도 있는 건데 통화가 안 되면 꼭 가서 만나야 마음이 놓이는 성배 씨. 아내는 그게 신경 쓰인다.
그 걱정할 건 없는데 조, 좋지 좋은데 이제 뭐 그 사람이 뭐 죽고 나면은 뭐 이 동네를 떠난다느니 뭐 산으로 간다느니 그러니까 음. 또 혹시 우울증 같은 거 올까 싶어 갖고 뭐, 뭐 설마 그 사람이 막 빨리 죽지는 않았겠지만은 혹시나 또 뭐 그래가 그래가 또 그거 할까 싶어가 그게 걱정이지 뭐 뭐 딴 거 뭐 걱정이 있겠어요.
한편 친구 종탁 씨의 집.
뭐 하는 거?
예, 정민 아빠 왔어요.
뭐해 지금?
뭐 일어나고 네,
어디가 아파?
아, 오는가, 아이고,
어이, 뭐 어디가 안 좋아가지고?
아이고, 몸살이겠지, 뭐.
어이 뭐 형편없네 몰골이. 뭐 다리가 홀쭉해졌노 이거. 큰일 났네. 배만 툭 튀나오고.
요, 요 팔이 저리다 그래.
큰일 났네. 팔이 왜 저리 저리. 옛날 말에 또 뭐 안 좋은 거 아니라 또 이거.
어제 저녁부터 안 좋더니 결국 탈이 났다.
너무 일을 무리하게 해서 그러나?
아이, 팔이 좀, 뭐, 지동하고, 아이고.
엄살도 부리지 않는 사람인데 못 일어나는 걸 보니 정말 심각한 모양.
또 혹시 풍이 왔는가 걱정이 돼가지고 그, 큰 걱정이네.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몸져 누운 친구를 보니 마음이 안 좋은 성배 씨.
저러다가 북이 다시 올까봐 재발할까봐 그게 걱정이네 지금.
친구가 또 쓰러진다는 건 생각조차 하고 싶지 않다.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순 없다. 뭐라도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예?
빨리 나와.
예.
할게 있으니 빨리 나와.
뭐 할 게 있는데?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그 박에서 들고 쫓아가고. 그 박에서 있네. 기렁이 잡아야 돼.
지렁이 뭐 하게?
쓸데 있으니까 빨리 쫓아와.
난데없이 지렁이를 잡겠다는 성배 씨.
지렁이가 뭐 바람이 좀 좋다 그 있게 한번 해보려고. 친구가 <clears throat> 있어야 내가 마음이 편하지. 뭐래도 약이 된다 그러면 잡아 좀 먹여야 되지.
전에 마을 어르신들에게 지렁이가 중풍에 좋다는 얘기를 들었다.
아, 그 지렁이 없어, 거기는. 물 찌직찌직 한 데라야 있지.
아내 말에 아랑곳하지 않는 성배 씨. 말벌주는 친구가 부담스러워 못 받겠다 하니 지렁이라도 먹였으면 좋겠는데.
저 지렁이가 얼마나 귀한데. 땅이 좋아야 그것도 지렁이가 있지. 요새 약이 많이 치는데 지렁이가 있나?
이하든 뭐든 좀 잡아야 뭐 친구를 먹이든 할까 이래.
아이고, 친구 생각하는 건 청서일, 청서일에.
몇 번을 허탕친 성배 씨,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데
여기 돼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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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렵게 발견한 약지렁이다.
빨리 잡아 잡아.
아이, 뭐해?
그것도 못 잡아. 아니 빨리 잡아. 또 도망가기 전에.
아이, 몰래. 될 거다 잡으라 그래, 내보고.
어이.
아마, 뭐야, 뭐야. 아까 그런 말, 말만 해도 놀랜다.
아이 친구 줄라 하이 뭐 많이 나오고 있긴 해. 기분 좋지 안 좋아. 요즘 지렁이도 귀하, 귀하다니까.
어, 여기 왜?
구시렁대긴 했지만 경숙 씨도 지렁이가 많이 나오니 기분이 좋다. 종탁 씨의 건강은 모두가 바라는 일 아닌가.
그지 그지.
무다하면서 목태가 있는 거는 그거는 약이 아닌데 이게 빨갛잖아요. 이런 거는 약이란 약지렁이란. 벌써 옛날부터 옛날에부터 애들 약한 아들 이건 꽈미기끼리 살이 통통해지던데.
음.
진짜 노다지다 이거. 완전 아이고 이게 돈이 돈이면 얼마 좋을까 이거.
뭐 이게 돈이지 뭐.
금이나 돈 같으면 금이나 돈 같으면
약, 약하는 건데 뭐 돈이고 마고지. 돈 받아 돈 주고도 못 사. 없어 좀.
음.
처음에 없다 했더니 그 말을 비웃기라도 하듯 한 시간 만에 백 마리 가까이 모아졌다. 징그러워도 약이 된다는데 못할 게 없다.
빨리 빨리 와.
명령이야 명령.
빨리 친구 집에 가서 잡은 지렁이를 먹이고 싶은 성배 씨다.
먼저 지렁이를 흙에서 골라내야 하는데 미화 씨 지렁이란 말만 듣고도 호들갑이다.
모양이나 사가지고 오지. 이게 뭐, 아이고. 자, 자, 저, 둘이 해봐. 나는 못해.
아니 앉아. 그래도 아니 나도 못해.
못해, 못해.
이때까지 못하는 게 억지로 했구만. 시, 저거 신랑 때문에. 저거 신랑 때문에. 뛰어 빨리. 앉아 앉아 앉아.
남편을 위한 거란 말에 겨우 용기 내 앉아보는 미화 씨.
마시래.
나, 나 이런 거 진짜 못 마시겠네.
아니 난 누구나 만지는 줄 아나. 빨리 주라. 에이.
아, 지랄아. 아이고. 아유. 어, 요거, 이거, 이것도 좀 해라. 좀 해라, 빨리.
아니 지가 줬으면 되겠만.
하는 길이 다 해줘. 이건 또 뭐, 이거는?
아이 씨, 어차피 남, 남,
이, 이거는 뭐야? 이건 뭔데, 이거는?
굼벵이도 뇌혈관 질환이나 중풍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졌다.
어?
야, 거꾸로 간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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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희한하다. 이거 매미 아니야.
매미가 있어요.
그, 굼벵이라니까.
이게 약이야, 진짜로.
아니, 근데 야봐, 야봐. 야, 왜 이런데, 야.
비벼버려.
죽는데.
흙에서 골라낸 지렁이를 깨끗하게 씻어야 하는데 친구를 위해 직접 나서는 성배 씨.
삶는 길에 분명히까지 푹 삶아.
친구가 좋긴 좋다. 마늘 아프면 저래 해줄까?
택도 없는 소리. 그런만 봐준다.
네가 전생에.
유별나지만 한편으론 남편들의 우정이 부러운 두 사람이다.
야, 요거만 하면 될라?
조금씩이야.
응? 계피하고 저 감초.
어, 방송 너무 많이 했지만 달아가지고 못 먹는다.
어.
두 조각 여도 달걸.
아, 또 그게 이게 단맛을 많이 내.
지렁이는 찬 성질이기 때문에 감초, 계피 같은 따뜻한 성질을 가진 한약재를 넣어주면 좋은데 지렁이를 끓여 먹는단 말을 들어만 봤지 직접 해보긴 처음.
전공 안 잊어버리.
약이라니 꾹 참고 하지만 보기 불편한 건 어쩔 수 없다.
어이구, 지랄하네.
지렁이를 끓인 토룡탕. 다 된 걸 보니 새삼 친구 부부에게 고마운 미화 씨.
우선 뭐 좀 징그러도 기분은 좋죠. 어, 누가 이런 저게 기운 없다 하는데 누가 이런 거를 이렇게 해주겠어요. 내부터이라도 이렇게 하라 그러면 나는 못 하는데 두뇌가 같이 이렇게 해주니까 진짜 좋아요. 향기도 좋다. 약이 되겠네. 한번 떠서 먹여보자.
진하게 우러난 토룡탕에 빨리 낫길 바라는 세 사람의 마음까지 담았다.
이, 이거 두뇌가 했는 거 한번 먹어봐요.
아유,
자,
토룡탕을 본 종탁 씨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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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 맛있어.
들어. 약이라고 생각하면 뭐야 되지, 이게. 자, 우리끼리 해진단 말이야.
몸에 좋다는 건 알지만 난감해하는 종탁 씨다.
입 뛰어.
아이고, 이걸 왜 먹나.
국수 먹듯이 빨리 먹어봐, 얼른. 빨리. 자,
눈 감고 쭉 마시 보지 말고. 건더기는 저러면은 일단 국물부터 마시. 마시.
종탁 씨 친구 성의를 생각해 눈 꼭 감고 마시는데.
이, 이 굼벵이를 왜 안 하니? 자,
토룡탕 먹는데 성공한 종탁 씨, 성배 씨에 대한 고마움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다.
그만해, 이제는.
그 어떤 고맙냐, 친.
자, 내가 고맙지. 자네 괜찮으면 내가 더 고마워. 몸은 괜찮으면.
이래가지고.
추워?
조금 추운데.
추워. 자, 상무덕이. 빨리 옷 좀 갖다 줘, 잠바를.
왜? 치킨을 먹어, 추워, 방구석에서. 자기가 무슨 마누란가, 날 보고 땡기고. 자, 내가 말 안 듣고는 좀 스스로 가서 좀 찾아 입어. 고마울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진짜 <laughs> 이거는 좀 굶어줘.
진정한 우정은 친구 수가 아니라 그 깊이로 판단된다. 서로가 가장 귀중한 재산이요. 평생 한 친구면 충분하다는 죽마고우. 친구가 있어 살맛 난다.